안녕하세요. 영성카페 더 힐링입니다. 오늘은 평행우주 이 부로 평행우주 관점에서 사후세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울러 거의 알려지진 않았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이라고 인식하게 하는 어떤 지각의 빛 또는 앎의 빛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이 보통 흔히 영혼이라고도 말하는 바로 그 앎의 빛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제 채널을 좀 보셨던 분들은 지금 나오는 배경음악과 배경이 슬슬 지겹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밀고 나가는 오프닝 배경과 배경음악이니 나중에 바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익숙해지시기를 심심하게 바랄 뿐입니다. 우선 지난번 평행우주 일 부에서 우리가 꿈속에서 꿈속 자아를 우리 자신이라고 여기는 이유는 단지 평행우주 관점에서 보면 육신자아 채널에서 꿈속 자아 채널로 갈아탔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주체는 우리의 뇌 속 기관인 송과선으로 마치 티비 채널을 바꾸면 다른 채널을 시청하게 되듯 송과선 채널을 바꾸면 다른 자아 채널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었죠. 사후세계도 마찬가지로 평행우주 관점에서 얘기한다면 단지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자각의식이 육신자아 채널에서 벗어나서 다른 자아 채널로 바뀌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육신의 죽음 이후, 즉 사후는 육신의 뇌, 특히 송과선은 그 기능이 멈출 것이므로 사후세계는 이미 기능이 멈춰진 송과선의 채널 바꿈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데카르트가 송과선을 영혼의 자리라고 했듯 송과선 안에 실질적으로 영혼 또는 생명소의 중추가 자리 잡고 있고 육신이 살아있을 때에는 이 생명소의 진동이 송과선 진동을 일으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송과선 진동의 주인이 되는 것은 바로 이 생명소라고 할 수 있겠죠. 말하자면 육신이 죽게 되면 송과선 안에 생명소가 빠져나가 적절한 진동 채널으로 직접 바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육신의 죽음 뒤에 생명소가 빠져나가는 실험은 코로트코프 박사 연구소를 비롯하여 몇몇 연구실에서 실제로 행한 것으로 알고 있지만 여기서는 초인들의 삶과 가르침을 찾아서 칠백삼십삼 쪽을 인용합니다. 우리는 실험실에서 죽은 상태를 실험해 본 일이 있다. 우리가 개발해낸 것은 아니지만 일 초에 수천 번이나 노출되는 카메라가 있다. 이것은 움직이는 광점이 찍히도록 되어 있는 특수 카메라였다. 병에 걸려 이제 생명이 몇 시간밖에 남지 않게 된 사람들이 자신을 실험 대상으로 써달라고 지원했다. 먼저 의사가 사망 시간을 측정했다. 죽은 사람의 무게가 약 십일 온스, 약 삼백이십이 그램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저울 위에 있는 몸에서 빛이 빠져나오고 있다. 이 빛은 지성, 의지, 운동력이 있는 생명소이다. 우리가 이 생명소에 간섭하니 육신 위로 솟아올라 천장을 통과하여 계속 올라갔다. 우리는 카메라 네 대를 여러 각도로 설치하여 촬영하였다. 바닥에 있는 카메라에 찍히지 않으면 위에 있는 카메라에 찍혀 에너지를 방사하는 생명소를 분명히 볼 수 있었다. 후략. 즉, 보통 사람들이 영혼이라고도 부르는 이 생명소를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이라고 인식하게 하는 지각의 빛 또는 앎의 빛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이것과 관련하여 가장 근접한 과학적인 연구는 마취과 교수인 해머로프의 연구로 그는 각기 다른 마취가스가 어떻게 사람의 의식을 잃게 하는지에 대해 연구한 끝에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었습니다. 즉, 우리 뇌의 신경세포에 있는 미세소관 안에 빛 알갱이, 광자가 결맞아 있으면 의식이 있는 것이고 결이 깨지면 의식을 잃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광자는 지난번 양자물리학 시간자에서 말씀드렸듯 일정한 양으로 이루어진 빛 에너지, 즉 빛의 양자를 광자 또는 빛 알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한 광자의 결맞음은 만일 광자들을 반딧불 무리라고 한다면 그림처럼 반딧불이 모두 같은 행동을 보이면, 즉 반짝거림이 모두 같으면 결이 맞음, 결맞음이라 하고, 특히 미세소관 안의 광자들이 반딧불 비유처럼 반짝거림이 같으면, 즉 결맞음이 있으면 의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러한 광자들의 결맞음이 앞서 말씀드린 초인들의 삶과 가르침을 찾아서에서 소개된 사후 실험에서의 생명소 또는 영혼과 관련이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광자 결맞음이 앞에서 말씀드렸듯 바로 우리가 나, 즉 우리 자신이라고 인식하게 하는 지각의 빛 또는 앎의 빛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해머로프의 의식에 관한 연구는 린 맥태거트의 필드라는 책 백삼십오에서 백삼십구 쪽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요컨대 바로 이 앎의 빛이 육신에 있을 때 송과선 진동을 일으키고 보통은 육신자아 채널 주파수를 유지하지만 꿈속에서는 송과선 채널이 꿈속 자아 채널로 바뀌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후에는 송과선 채널이 아닌 송과선에서 빠져나온 앎의 빛 또는 자각의식이 그 자체로 다른 주파수 채널에 맞춰지게 될 텐데, 다양한 채널의 평행우주와 관련해서 사후세계에 해당하는 기본 채널 일곱 개, 이십이에서 이십팔 채널에 대한 설명은 페니 피어스의 감응력 팔십팔에서 구십 쪽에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히 소개하자면 우선 책에서는 수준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채널로 보셔도 무방하고, 참고로 일에서 칠 채널은 식물, 팔에서 십사 채널은 동물, 십오에서 이십일 채널은 인간의 의식에 해당합니다.
이십이, 이십삼 채널 또는 수준은 이십이 수준, 깊은 꿈, 치매, 정신착란, 마취상태, 혼수상태. 이십삼 수준, 자살, 마약 중독, 격한 고통, 슬픔, 저항으로 죽은 이들. 이십사에서 이십육 수준은 사망자 본인이 사후세계에 대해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이나 기대감을 반영한다. 만일 천국에 이를 때 트럼펫 소리를 듣게 되리라고 믿어온 사람이 있다면 그는 정말로 그 소리를 들을 것이다. 어떤 종교적 인물을 섬겨온 사람이 있다면 그는 그 인물을 만날 것이다. 또한 이 수준의 의식은 지상의 삶에 대해 가졌던 견고한 신념체계와 세계관도 반영한다. 가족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은 사후에도 계속 그런 성향을 유지할 것이다. 타인에 대한 권력이나 성적 자유를 추구했던 사람은 사후에도 그대로 행동할 것이다. 죽은 사람들은 안내의 손길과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기 전까지 이 수준들 속에서 오랫동안, 실제로는 수백 년간이나 머물기도 한다. 이십칠 수준은 공원이라고 불리는 영역이다. 이곳은 대부분의 죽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일종의 공공수용소이다. 이곳은 나무가 우거지고 잔디가 깔린 드넓고 푸르고 평화로운 공원처럼 보인다. 여기에서 사람들은 사별했던 사람들과 재회하고 길잡이의 도움을 받아 이번 삶의 교훈을 이해하고 젊음과 원기를 회복하고 미래에 펼쳐질 삶을 살펴보고 우주의 기억이 보관된 광대한 아카샤의 기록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또는 다른 곳으로 옮겨갈 준비를 하며 편히 쉬거나 논다. 그중 일부는 낮은 수준으로 하강하여 길 잃은 영혼들을 끌어올리고 앞길을 터주는 구조자 또는 인도자의 역할을 훈련받기도 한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팔 수준은 제칠천이라고도 불리는 곳으로 윤회를 끝낸 영혼, 깨달은 이에 해당한다. 결국 육신세계를 비롯하여 사후의 다양한 세계들은 평행우주 관점에서는 단지 사람들이 보통 영혼이라고도 부르는 앎의 빛이 어떤 주파수 채널에 맞추어져 경험하는 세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감응력 책에 나온 사후세계의 다양한 채널 관점이 절대적으로 꼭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깨달음에 해당하는 이십팔 수준은 결국 의식의 주파수 상승과 관련 있는 것으로 그러한 상승이 이십팔 수준에 닿게 한다는 관점이겠지만 의식의 진동수, 주파수 일부 영상 앞부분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 진동수 상승이 깨어남 또는 깨달음의 유일한 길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평행우주 채널 관점이 특히 깨달음에 해당하는 이십팔 수준 또는 채널이 있다는 것이 어떤 하나의 진리인 것처럼 꼭 절대적인 관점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깨달음 또는 실재에서 깨어남은 어떤 특정 수준의 닿음으로써 이루어진다기보다는 오히려 그러한 어떤 차이나 수준은 결코 존재하지 않음을 완전히 자각함으로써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이것에 관해서도 앞으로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영상을 제가 올린 후에는 지금 화면 오른쪽 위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끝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이라고 여기게 하는 실질적인 주체가 되는 앎의 빛을 뒷받침하는 몇몇 영성책들의 비교적 짧지만 강한 문구를 남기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이해는 곧 빛이며 빛은 지식으로 이끈다. 너는 빛임에도 정작 자신은 이를 모른다. 기억하거라. 우리는 모두 깨달음의 앎의 빛으로 만들어졌단다.